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덤블링. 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시작! 약속의 땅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땅을 차지할 자 누구누구가? 여호수아, 여호수아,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스라엘 백성 이끌어 여리고성 무너뜨렸네. 말씀만 듣고 약속만 믿고 약속의 땅으로 말씀만 듣고 약속만 믿고 약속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땅을 차지할 자 누구누구가? 갈렙, 갈렙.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눈으로 본 땅 내게 주리라. 할아버지가 되었지만 약속하신 그 땅 받았네. 말씀만 듣고 약속만 믿고 약속의 땅으로 말씀만 듣고 약속만 믿고 약속의 땅으로 즐거운 이날, 행복한 이날, 예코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팡팡. 앞에 친구도 옆에 친구도 모두 모두 예코 축복해. 즐거운 이날, 행복한 이날, 예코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팡팡. 앞에 친구도 옆에 친구도 모두 모두 예코 사랑해.
Get up now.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먹고 싶다. 맛있겠다. 폴랄라, 뭐하고 있어? 여기 맛있는 마시멜로가 있는데 퀴맨이 오면 같이 먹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었어. 마시멜로? 으아, 폴랄라, 그냥 먹으면 안 돼. 너무 맛있겠는데. 안 돼. 약속을 지켜야지.
폴랄라, 많이 기다렸지? 약속을 잘 지켜준 짜로폴랄라, 대단한걸?
이제 먹어도 돼요?
잠깐! 먹기 전에 오늘 폴랄라처럼 약속을 기다렸던 아브라함을 먼저 만나보자. 오늘 떠날 말씀 여행 장소는 바로 이곳이야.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곳이지. 그런데 오늘 만날 아브라함이 어떻게 생겼더라?
그럴 줄 알고 미리 사진을 찍어놨죠. 제가 사진첩을 열어볼게요. 찰칵찰칵 열려라 사진첩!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아브라함이 누구지?
힌트 줄게. 아브라함은 남자야. 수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이 사람인가요?
아브라함은 지팡이를 짚고 있대.
그러면 이 사람이다!
맞았어. 좋아. 그러면 아브라함을 찾으러 떠나볼까? 똑딱 똑딱 말씀 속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이곳을 떠나 내가 알려주는 땅으로 가라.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까지 살던 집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길을 떠났어요. 아브라함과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새로운 곳에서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시기로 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겠다고 하셨지만 사실 아브라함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하나님, 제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는다고 해도 그걸 물려줄 자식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복을 물려줄 자식이 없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속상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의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위해 어떤 계획을 준비하셨는지 들려주셨어요. 아브라함아, 하늘을 쳐다보아라. 만약에 셀 수 있다면 저 별이 몇 개인지 세어보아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까지 셌더라? 하나님, 별이 너무 많아서 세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너는 많은 자식들을 얻게 될 것이다. 너의 자손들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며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아브라함이 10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계속해서 많아졌어요. 정말로 하늘의 별처럼 셀 수 없이 많아졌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볼까 해요. 친구들, 혹시 아브라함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너의 고향과 너의 가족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알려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친구들, 가족과 고향을 떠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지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게요 라고 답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고향과 가족을 떠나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땅으로 나아갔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땅에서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줄 거야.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너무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속상했어요. 왜냐하면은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했지요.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제가 받은 복을 물려받을 아들이 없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아브라함아, 잠시 이리 밖으로 나와볼래? 그리고 밤 하늘을 보여주면서 아브라함아, 혹시 하늘에 있는 별들을 셀 수 있니? 라고 물어보셨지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이 별들을 다 셀 수가 없어요. 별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라고 답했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저 하늘의 별들과 같이 너의 자손들을 많게 할 거야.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었어요. 그리고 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생기게 되었고 큰 민족이 태어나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의 약속을 하셨어요. 첫 번째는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줄 거야 라고 약속하셨고, 두 번째는 하늘의 별들과 같이 너의 자손들을 많게 할 거야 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셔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셨고, 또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고, 아들 이삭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이 태어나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이렇게 약속을 잘 지키시는 하나님을 가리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곤 하죠. 친구들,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도 약속하신 것을 알고 있나요?
어떤 약속이냐면은 너희가 아브라함과 같이 나의 말을 잘 듣고 나의 말에 순종한다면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고 너희에게 큰 복을 줄 거야 라고 약속하셨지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는 큰 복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랄게요. 친구들, 약속을 잘 지키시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맞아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번 한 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멋진 서로사랑의 어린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신가요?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잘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또 나에게 큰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